쉬는 시간을 갖고 나온 두 선수의 대결입니다. Andy Murasaki는 백승문 선수에게 초크 승리를 거두면서 올라왔고요. Marcio Andre는 발렌테에게 아주 극적인 승리를 따내면서 올라왔습니다.
네, 체력은 앤디 선수가 조금 더 남아있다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네. 경기 시작합니다. 아, 머리를 맞댄 채 서로 도복을 잡습니다.
아, takedown 시도했던 네, Andy Murasaki.
자, 오히려 아래쪽으로 가보는 Andy Murasaki.
네, 백승문 선수를 넘긴 그 sweep과 비슷한 기술을 사용했었던 것 같은데, 네, 마르시오에겐 통하지 않죠.
음. 자, 띄워서 넘기나요?
띄웁니다. 하지만 밸런스 잘 잡습니다.
음.
Marcio Andre.
자, 오른손으로 그립을 고쳐 잡고 있는 Andy Murasaki.
자,
바지를 어필했네요.
음, 네.
네네, 속옷이랑 같이 잡았어요.
네.
자, 속옷만 올려줬습니다. <laughs>
<laughs> 자, 바지 그립을 계속 잡고 있는 Marcio Andre.
자, 그렇죠. 바지를 잘 잡고 있어요. 안 넘어가거든요.
네.
네. 자, 밸런스 좋습니다. 네, 한번 깔아봤고, 안드레.
자, 중심을 잘 잡아야 되네, 안드레.
아, 네, 잘 빠져나왔어요.
아예 발을 뽑아버렸습니다. 아, 일어나게 두네요.
그렇죠.
자, 이러면 다시 도복을 입겠습니다. 뭔가 이 Andy Murasaki 경기는 다른 느낌이 있네요.
네.
여유가 있네요.
음. 경...
챔피언의 여유랄까요? <laughs>
<laughs> 경기 재개됩니다. 자, 앞서는 먼저 아래쪽으로 내려가 봤었던 Andy Murasaki입니다. 어, 발목.
어, 네, 발목.
어, 앤디 입장에선 상대가 먼저 눕길 바랄 텐데요.
그렇죠. 셀프 가드로 가봅니다.
자, 네, close guard 잡았고, 아, 네. 밸런스. 자, 깨기에는 조금 멀었어요. 자, 다시 한번 잡아봅니다. 다시 한번 잡아봅니다. 넘길 수 있어요.
와!
어, 아, Marcio Andre 한번 웃어 보입니다.
네.
머리로 중심을 잡았네요.
네, 네, 주짓수 잘하려면 머리를 잘 써야 된다고.
아, 그 머리가 그 머리인가요?
<laughs> 아, 네네. 예전에 성기라 선수가 얘기해 준 적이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다양한 의미로 사용이 되는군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Andy Murasaki의 공격 시도였는데 Marcio Andre 잘 버텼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어드밴티지 하나 뺏기지 않았네요.
음. 아, 그립을 뜯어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네, 아까 했던 그 드래그, 네. two on one이라고도 하고, drag, arm drag라고도 하고, 네. 오른손을 컨트롤 하려고 하는데요. 잘 알고 있죠. 자, 이 드래그 테크닉은 알고 있지만 쓰는 사람의 끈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하려고 잡았다가 놨다가 잡았다가 놨다 하면 절대 걸리지 않고요.
다시 비슷하게 상대 하체를 노려봤었던 Andy Murasaki.
네.
자, 시간이 벌써 삼 분 가까이 지났습니다.
음.
시간이 빨리 갑니다, 이 경기도.
자, 끈기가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아, 아마 안드레가 좀 잘 수비해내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립을 뜯기 위해서. 아, 네.
아, 거의 다 뜯었는데요. 하지만 다시 잡는 마르시오 안드레.
네. 자, 안드레가 요령 있게 잘 버텼습니다.
자, 코치와 이야기를 나눌 정도로 좀 여유가 있습니다. 마르시오 안드레.
네. 자, 델라히바.
자, 중심 잘 잡아야 되는 마르시오 안드레인데요.
네, 중심 아주 잘 잡고 있습니다. 자, 띄우려고 합니다, 무라사키.
네. 자, 넘어가지 않고 있는 마르시오 안드레.
자, 안 넘어가죠. 네. 자, 다시 한번 바지가 벗겨지려고 하는 순간인데요.
네.
팬티만 다시 올려줬습니다.
어, 너무 디테일한 해설인데요.
<laughs> 아, 바지까지 같이 올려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네. 어. 자, sweep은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좋은 집중력 갖고 있는 마르시오 안드레입니다.
네. 자, 이 또한 집중력이 깨지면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럼 바로 실점입니다. 언제든지 sweep을 할 수 있는 Andy Murasaki.
아, 자, 한번 뛰어봤는데 뒷중심으로 다시 옮기는 마르시오 안드레. 자, 왼발. 아, 돌려냅니다.
아, 그 와중에도 계속 잡을 거리를 좀 찾고 있는 앤디 무라사키입니다.
네.
계속해서 잘 띄우는데도 안드레가 위에서 중심을 잘 잡고 있네요.
그래서 뭐 어드밴테이지나 페널티도 없이 영 대 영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아, 마르시오 안드레의 무릎 쪽을 좀 잡아주고 있고요.
그렇죠. 저 sweep은, 아, 네.
다리가 두 개 다 잡혀가지고
어,
아,
아,
일어났습니다.
교과서처럼 넘겼네요. 네.
이 점을 추가하는 Andy Murasaki. 자, 넘겨보려고 하고 있는 마르시오 안드레.
네. 자, 너무 잘 잡혀 있었어요. 아까 넘어가기 전에.
네. 아, 잘하네요, Andy Murasaki.
계속 띄우려고 노력했는데 결국엔 넘기네요.
네. 오른손으로 팬츠를 잡더니, 네. 확신을 가지고 뻥 한번 뛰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 대 영 무득점 상황이 이어지고 있었는데 이 분 삼십 초 정도를 남겨두고 어, 득점을 하는 앤디 무라사키입니다.
여기서 한번 느끼는 게 아무리 집중력이 좋아도 모든 여건이 완벽하게 갖춰지면 한 번은 넘길 수 있구나 하는 걸 좀 또 느끼게 돼요.
음, 그걸 앤디 무라사키는 너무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시큐리티 다시 고쳐 매고 있는 앤디 무라사키.
저 오늘 신성들 활약이 좋거든요.
음, 자, 경기 이제 재개되겠습니다. 앞서 이 대 영 상황에서 중앙으로 넘어오기 직전의 포지션으로 그대로 유지됩니다.
자, 오십 대 오십. 언제라도 시소 게임을 이끌어낼 수 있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자, 이제 앤디 무라사키는 잘 지켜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머리를
머리를 땅에 박고. 자, 머리를 잘 쓴다는 건 머리도 손처럼, 네, 하나의 손처럼 중심을 잡는 도구로서 사용할 수 있다, 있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어, 지탱을 하고 있는 거군요.
네. 자, 두 다리로 몸을 묶었어요.
자, 서로 바지 그립을 좀 잡고 있고요. 상대 양, 어, 한쪽 발목을 잡아주고 있는 마르시오 안드레.
자, 얼핏 보면 마운트와 비슷할 수 있지만 저 상황은 득점 상황은 아닙니다.
음. 자, 여기서 포지션 역전이 될까요? 마르시오 안드레.
네. 기본적으로 호신술이라고 한다면은 등을 보여주는 게 불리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top mount와 비슷하지만 반대로 있을 땐 점수를 받을 수 없죠.
그래서 몸의 방향이 반대로 가야 득점인데.
네.
자, 여전히 구겨진 상태에서 시간은 흐릅니다.
자, 이 상태가 유지되면 네, 이 점을 따라잡기 힘들거든요.
네.
마르시오 안드레 오십 대 오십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오십 대 오십 전환해서 시소로 넘기면 최소 이 점은 득점을 할 수 있지만 네, 그렇게 돼도 동점이죠.
아, 마지막 일 분입니다. 앤디 무라사키 대 마르시오 안드레.
자, 신성과 베테랑의 대결인데 신성도 베테랑 못지않게 날카롭거든요.
네. 아, 일어나 보려 했었는데 무라사키가 내주지 않습니다.
네, 아, 네, 밸런스 깨지지 않죠. 네.
앤디 무라사키가 이런 상황에서 멋지게 나타청을 이번에 유러피안에서 이겼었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아, 마르시오 안드레도 좀 많이 지쳐 보입니다.
네. 위에서 중심 잡느라 힘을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아, 네.
까지 다리를 잡아보려고 하는데 다리가 너무 잘 빠지네요.
자,
네. 계속 움직여주면서 무라사키가 버텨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넘어갈 만한 이 중심을 주지 않죠.
네.
네, 계속 자기 중심을 옮기면서 잘 막아내는데요. 어, 하체 관절기 노려봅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지만 이 시간이 너무 짧죠. 사 초 남았습니다.
네, 오 초, 사 초, 삼 초.
아, 네.
아, 끝까지 방심하지 않고 버텼었던 앤디 무라사키입니다.
Submission을 걸 만한 시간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아, 결국 앤디 무라사키가 결승에 진출했고요. 이러면 칠십오 킬로그램 이하급 결승전에서는 초크를 보여줬던 두 선수들끼리의 대결이 됐습니다.
아, 그렇게 되네요.
아, 근데 나탄 추행기가 바지는 벗겨질, 벗겨질지언정 경기는 안 졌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근데 앤디 무라사키를 만나게 됩니다. 아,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해지는데 쉬는 시간이 길질 않아요.
맞습니다. 두 선수 이미 한번 싸워봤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감정들이, 여러 가지 생각들이 오갈 것 같습니다.
네.
네, 한 명은 저번에 했던 실수를 반복하고 싶지 않게 하고, 한 명은 자, 이번엔 어떻게 막아내지 하고 생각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준결승 두 경기까지 모두 마무리됩니다. Andy Murasaki 선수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하지만 또 어, 패자조 경기가 있기 때문에 아, 그 매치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경기 주요 장면 다시 만나보겠습니다.
아, 초반에 진짜 너무 잘 버텼네요.
네. 자, 거의 득점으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 너무 잘 버텼습니다.
아, 여기서
두 다리가 다 완벽하게 잡혔네요.
네.
자, 그리고 나서 실점 없이 어, 자신의 점수를 잘 지켜.